속보입니다. 보증부 대출도 분할상환 특례 지원에 포함됐습니다. 어제 알려드린 대로 직대에 이어서 대리대출도 가능해졌는데요. 공문을 보면서 대상자, 조건, 신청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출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꼭 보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공문 바로 들어갑니다. 걱정했는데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7월 31일 오늘이죠? 아니, 나올 거면 어제 같이 나오던지. <laughs> 자, 7월 31일에 자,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코로나 피해 소상공인의 기존 대출 상환 부담 완화를 위해 1조 원 규모의 특례 보증을 시행한다라고 나왔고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보증기간 7년이 이제 되는 거고, 최대 3년 이내에 거치기간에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만약에 내가 3년의 거치기간을 다 쓴다 그러면 나머지 4년을 이제는 또 상환하는 거죠. 그래서 3년의 거치기간 4년, 아니면은 뭐 2년의 거치기간 이제는 뭐 5년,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됩니다. 자, 또 하나는 대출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91일물짜리죠. 91일물 CD금리에 0.8%포인트 이제 가산금리가 붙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좀 더 자세하게 금리 말씀드릴 거고, 요렇게 결정이 됐고, 보증료가 나오잖아요. 이제는 새롭게 보증이 들어가는 거라서, 그래서 보증료의 50%를 정부가 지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증료에 대한 부담도 반으로 좀 줄어들겠죠. 참고로 오늘 내용 좀 깁니다. 공문이다 보니까 좀 길 수밖에 없어요. 자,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 겁니다. 자, 볼게요. 장기 저리의 분할상환 대출로 전환하는 1조 원 규모의 코로나 피해 소상공인 분할상환 특례 보증을 7월 30일부터 시행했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어떤 대출이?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는 지역신용보증재단 기존 대출 이용 중인 경영애로 기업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아하, 지역신용보증재단 통해서 보증받았던 기존 대출. 예, 그런데 경영애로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신보중앙회는요, 13개 시중지방은행과 협약을 했다고 합니다. 아우, 다행이네요. 이 협약이 참 어려운데 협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느 은행이냐? 농협, 신한, 우리, 하나 이렇게 적혀 있죠? 이거 쭉 보십시오. 내가 받았던 은행이 여기인지. 자, 이러한 시중지방은행과 시중은행과 지방은행 협약을 맺었고, 그럼 지역신보 보증부 대출 이용 기업의 기존 대출을, 그죠? 여러분이 가장 원했던 거예요. 보증부 대출, 기존 대출, 이거를 장기 저리의 분할 상환 대출로 전환해 주는 겁니다. 자, 이게 핵심이고요. 자, 지원 대상 중요하죠. 그러면 내가 지원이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보십시오.
2020년 4월부터 2025년 6월 중 사업 영위한 사실이 있으며, 그죠? 이때 내가 사업을 하고 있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6월 이전 지역신보 보증부 대출을 받아. 그죠? 이제 보증부 대출 받으신 분들이겠죠. 근데 6월 이전 여러분 이제 대리대출 받으신 분들 이용 중인 기업으로, 자, 지원 대상 아래의 경영애로 요건이 있어야 됩니다. 아래의 경영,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죠. 경영애로를 인정받아야 돼요. 근데 그게 네 가지입니다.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돼요. 어느 하나에 한 개만 해당하면 됩니다. 그 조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매출 감소 기업입니다. 그럼 매출 감소를 어떻게 인정하느냐? 2020년부터 2023년 기간 중에 매출액 대비, 이 기간의 매출액 대비 2024년이 매출액이 감소한 기업. 그래서 어느 분들 또 이런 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코로나 때보다 매출이 적어야 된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안 해주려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공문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에 나왔던 매출액 대비 2024년 매출액이 감소해야 된다. 자, 두 번째는 다중채무자여야 된다. 그래서 지역신보의 보증부 대출 외에 금융기관 채무가 2개 이상 보유. 이건 좀 직대보다 까다로운데요? 직대는 1개 이상 보유기업이었는데 이 보증부 대출 외에 근데 타 금융기관 채무가 2개 이상이어야 된다. 그러면 이 보증부 대출까지 하면 3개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요건 좀 까다롭네요. 중저신용기업, 대표자가 중저신용자, 나이스 기준 839점 이하이신 분들, 신용하락 기업입니다. 어떤 신용하락이냐? 최근 신용평점이 신청일 기준으로 1년 이내 기간 동안에 매월 말 신용평점 대비 100점 이상 하락한 기업, 그래서 이 신용하락 기업도 됩니다. 그래서 4개 중에 하나여야 된다. 근데 대부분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거 뭐야? 공문인데 왜 이래요? <laughs> 1, 3, 2, 4 이렇게 됐어요. <laughs> 아니, 아, 이거 공문 만든 사람 혼내야 되겠다. 예. 2, 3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여기에 아마 많이 되지 않을까요? 중저신용기업 대표자가 나이스 기준 839점 이하이신 분들, 여기도 이제 많이 해당할 것 같은데 이 중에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단 신청일 현재 연체 중이거나 휴폐업 기간은 신청에서 제외됩니다. 자, 금리가 중요하겠죠. 그러면 금리 기준이 뭐냐? 자, 본 특례 보증은요, 고객의 금융비용 부담을 완화해서 CD 91일물짜리죠. 플러스 0.8%포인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D 금리에 0.8%포인트 들어가서 7월 말 현재는 3.3% 내외로 돼 있고요. 이게 대출 금리가 적용이 되고 보증료가 나오는데 정부가 50% 보증료를 지원합니다. 자, 그래서 원래 이 보증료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논란이 있긴 있어요. 어떤 논란이냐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대출을 사실상 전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7년 구조가 그래요. 새로운 대출로 갈아탐으로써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상환 기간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대출로 이제는 갈아타는데 그럼 보증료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그 금액마다 다르겠지만 보증료가 일단 몇십만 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못한다는 분들이 계시긴 계세요. 어쨌든 간에 보증료가 부담스러우니 정부가 0.4% 반을 50%를 정부가 내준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증료 낼 게 0.4% 되고요. 지금 어차피 이거 좀 이따 나오는데 한도가 1억 원입니다. 한도 1억 원이면 0.4%면 이제 40만 원이겠죠. 최대 해도 40만 원이니까 뭐 그렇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금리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보면 원래 가산금리가 1.8%포인트입니다. 근데 정부가 2차 보전으로 이자 차익 보전이죠. 그래서 1%를 지원해 준다. 이건 직대나 똑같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면 0.8%포인트의 가산금리가 붙는 겁니다. 이게 한 3.3% 내외고, 요렇게 이제는 보시면 되겠고, 보증기간은 7년 이내에서 최대 3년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신 분들에게는 한숨 돌릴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전환 대상이 되는 기존 대출을 협약은행을 통해 2025년 6월 말 이전에 시행한 지역신보 보증부 대출이 그 대상이 되고, 아까 이거 설명드렸고, 이거 중요합니다. 보증부 대출 건수 관계없이, 이 별표 3개 칠게요. 자, 보증부 대출 건수 관계없이 그냥 업체당 1억 원 이내에서 기존 대출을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건수 관계없어요. 예, 건수 관계없이 그냥 내가 업체당 그냥 1억 원 이내에서는 기존 대출 갈아타기 해준다. 전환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게 또 하나가 나오는 게, 자, 보세요. 이것도 여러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기존 대출 취급 금융기관에서 당행건에 대한 본 특례보증으로 취급하며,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이 받았던 보증서를 받고 갔던 은행, 그 은행, 기존 대출 은행에서 특례보증을 취급하고요. 기존 대출 취급 금융회사에서 타 금융기관으로 변경은 불가능하다. 내가 농협 아니면은 뭐 하나에서 받았어. 그러면 같은 은행에서 갈아타기가 된다는 겁니다. 타 은행 가면 안 된다. 이렇게 되고요. 자, 특례 보증은 7월 30일부터 지역신보 전 영업점에서 접수 중에 있으며, 자, 그럼 여기 접수하는 방법이 나오네요. 어떻게 간다? 여러분께서는 특례 보증은, 이번에 나왔던 특례 보증은 7월 30일부터 여러분이 들렸던, 과거에 가셨던, 어차피 보증부 대출이니까 가셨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역신보 전 영업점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먼저 접수하셔야 돼요. 은행 갈 필요 없어요. 지금은.
먼저 이 단계는 내가 특례보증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먼저 여러분 그 지역신보에 먼저 가셔야 됩니다. 먼저 가셔서 접수를 먼저 하시고 그런 다음에 은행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은행 가서 아무리 물어봤자 은행 직원들 이거 모릅니다. 자세한 내용은 신보중앙에 17개 지역신보 전화번호에 나오네요. 대표번호 이쪽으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지금 쭉 나와 있어요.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내가 보증부 대출을 받았다. 근데 나는 지금 상황이 좀 어려워. 너무 힘들어. 그러면 이번에 나왔던 이 특례 보증 규모는 1조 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선착순이에요. 참, 예, 선착순입니다. 1조 원 규모의 이제 특례 보증이 나왔으니 내가 과거에 받았던 그 지역 신보 가셔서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 가능하다 그러면 갈아타는 거예요. 새로운 보증서 받아서 새로운 대출로 갈아타는 겁니다. 그때 보증기간이 7년이 되는 거고 3년 내에 거치기간이 있으니 그러면 3년 거치하고 4년 분할 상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거치 안 하고 싶으면 거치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내가 2년 거치한다 그러면 5년 분할 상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장 급하신 분들은 거치기간이 뭐예요? 이자만 내는 거죠. 이렇게 새로운 대출로 특례 보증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금리는 한 3% 중반쯤 될 것 같다라는 거. 그 다음 납부 보증료는 정부에서 반을 내준다라는 거. 그래서 대리대출 있으신 분들, 내가 지금 대출 힘들다 하신 분들 이번에 한번 알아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단점은 뭘까요? 그렇죠. 새로운 대출로 갈아타기 때문에 보증료가 들어간다라는 거. 하지만 그 보증료는 부담이 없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금리입니다. 내가 받았던 금리보다 더 높을 수 있어요. 근데 1%포인트를 정부가 지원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상황마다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여러분이 대리대출 받았던 그 금리보다는 저는 더 0. 몇 퍼센트라도 아마 낮을 거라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예전에 받았던 거는 2차 지원이 없었단 말이에요. 물론 지자체에서는 정부 그 지자체에서는 2차 보전이 있었는데 그거는 뭐 거의 대부분 1년짜리였거든요. 1년 끝나면 원상 복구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부가 1%포인트를 아예 내려주니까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금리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보증부 대출 받으신 분들 이거 꼭 너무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제가 직대 말씀드렸을 때 걱정했던 게 어제 공문은 직대만 나왔잖아요. 직대만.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둘 중 하나다. <laughs> 정부가 잘못 발표했거나 아니면은 공문이 좀 있으면 나올 거다. 이 대리대출에 대해서. 근데 오늘 이제 나온 거예요. 7월 31일. 좀 빨리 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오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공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대리대출도 이 특례 보증이 들어간다.
활용해보자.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안내 말씀 있습니다. 자, 8월에 여정대학 들어갑니다. 자, 7월달은 스케줄 때문에 제가 강의를 못 해드렸고요. 8월에는 매주 목요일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종합 기초반이에요. 그래서 시니어 분들도 쉽게 여러분의 매장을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할 수 있도록, 블로그는 온라인 홍보의 가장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블로초를 먼저 꼭 배우셔야 돼요. 블로그 기초반. 자, 10기입니다 벌써. 그래서 여러분 커리큘럼 가볼까요? 커리큘럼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블로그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예습 강의 다 드려요. 예, 예습 강의 미리 볼 수 있도록 이론 강의 다 드리고요. 저랑 같이 본 강의하고, 무엇보다 본 강의에 신청 못하신 분들, 내가 시간 없어서 안 돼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수업에 빠지더라도 반년 동안 복습 강의 계속 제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 복습하실 수 있도록 영상 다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시간 안 되신 분들도 같이 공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뭐 마지막 날짜는 이렇게 또 숏폼 만드는 방법, 짧은 영상으로 블로그에 홍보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랑 같이 8월 달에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신청을 여기 링크 드릴게요. 요 링크를 타고 접수하셔도 되고요. 여정님 저는 스마트 스토어가 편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가셔서 이렇게 여정대학 검색하시고요. 쇼핑 누르십니다. 쇼핑 누르시면 이렇게 쇼핑이 나오고, 요 밑에 블로그 10기 두 번째 블로그 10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고 스마트 스토어가 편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선배님들이 다 계셔서 이렇게 항상 뭐 어이구 태극기 아주 좋습니다. 애국심 뿜뿜 좋습니다. 열심히 배워가겠습니다. 뭐 영광입니다. 이렇게 다 좋게 이제 평가해 주셔서 저랑 같이 열심히 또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8월에 만나볼게요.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7월 마지막 날입니다. 7월 31일이고요. 또 한 달이 훌쩍 갔습니다. 아, 진짜 7월은 정신이 없었어요. 아시겠지만 민생회복지원금, 여러분 내일요. 원래 토요일이잖아요. 아, 내일 금요일이죠? 아, 다행이다. 내일 금요일이지? 내일 이제 방송 예고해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게 또 나왔어요. 정부가 여러분 그 50만원 공공크레딧 있죠? 그죠? 공공크레딧. 그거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말씀드렸죠. 무조건 받으시라고. 사용처를 넓혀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사용처가 없어서 나는 받아봤자 신청해봤자 사용처가 없어서 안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게 일단 신청해라. 50만 원 일단 받아놓고 사용하고 나오는 나중일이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사용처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은 내일 말씀드릴게요. 아주 여러분 그 50만 원 공공 크레딧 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또 나왔기 때문에 그거 정보를 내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 공문 보고 보시면 아, 여정님 말씀 듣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꼭 이렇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니까 여러분 귀 담아 들으셔야 돼요. <laughs> 네, 아시겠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내일은 우리 50만원 공공 크레딧 정보 알려드릴게요. 사용처 확대되는 방법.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